자, 안녕하십니까. 우리들의 산행입니다. 오늘은 밀양의 가지산과 운문산을 가기 위해서 석남터널에 나와 있습니다. 석남터널에 좀 지나면은 바로 조그만 공터에 한 일곱 대 정도, 어, 주차 정도 하-, 주차가 가능하고요. 길 따라서, 어, 노상에 주차가 또 가능한 곳입니다. 이쪽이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가지산을 통해서요, 운문산으로 해서 그쪽에서 다시 택시 타고 이쪽으로 넘어올 예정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기 이정표에서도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작년에는 그쪽으로 올라갔는데 오늘은 이, 이 주차장을 통해서 이 계곡 따라서 계속 올라가는 조금 편한 길로 한번 올라가 볼까 합니다. 자, 지금은 한 열 시 됐고요. 어, 영하 한 칠 도, 팔 도 정도 되고요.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운 산행과 좋은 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주차장 끝으로 오시면은, 아, 끝으로 오시면은, 아, 이쪽으로 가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가자, 가지산 쪽으로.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지산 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석남터널에부터, 석남터널로부터 육백 미터 올라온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자, 저희가 여기는 우리 석남터널의 건너편에서, 아, 출발하게 되면 이 산을 넘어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쪽 길로 왔고요. 여기서 가지산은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 점 칠 킬로미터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저기 중봉입니다. 중봉. 중봉이 보이네요. 자, 저희는 이게 평탄한 길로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지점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영업을 하지 않는 가지산장이 나옵니다. 가지산 여기서 이제 음, 가지산장이고요. 지금은 영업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 계단으로 계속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긴 계단 한 육백 개 정도 되는 계단을 마저 올라갔습니다. 여기는 이쪽 길은 그 석남터널에서 왼쪽에 그 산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을 올라가면 이쪽으로 나옵니다. 이쪽에서 만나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같이 올라가죠. 가지산 쪽으로. 자, 아, 여기 아, 멋집니다. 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 점 오 킬로미터 한 시간 반 만에 중봉에 도착했습니다. 와, 중봉. 어? 야, 엄청 힘드네 아주 그냥. 자, 여기 한 시간 반 만에 중봉 도착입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천백육십칠 중봉 도착했습니다. 자, 저기, 저기 보이는 게, 아, 저기가, 저기가 가지산입니다. 가지산 계속 올라갑니다. 와, 와, 멋지다. 와, view 좀 보겠습니다. 아, 가지산 view. 자, 쌀바위, 쌀바위 view 엄청납니다. 중봉에서 보는 view입니다. 야, 저희가 저쪽으로 해서 저기 전망바위, 저기 보이는 전망바위 보이시죠? 전망바위, 거기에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힘듭니까? 아, 그렇습니까? 추워서 그렇지, 추워서. 아. 자, 저희는 이어서 어, 시원한 장쾌한 아, 영남알프스 가지산의 모습을 보도록 하고요. 계속 이어서 가지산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전부 다 철쭉 군락지인데요. 봄에 오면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야, 멋집니다. 이제부터 바람이 상당히 불기 시작합니다. 야, 여기서부터 내려갔다가 저 위로 또 올라가야 됩니다. 아, 멋집니다. 아. 자, 저희는 이제 중봉에서 어, 안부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요. 여기서는 이제 제일농장에서 올라온 길이거든요. 이쪽은 제일농장에서 올라오면 이 길과 만나게 됩니다. 제일농장은 이쪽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있고요.
중봉 울산 방면에서 올라.
자, 저희가 미, 미리, 여기 현 위치고요. 가지산을 들렸다 헬기장으로 해서 어, 아랫재까지 가서 운문산 들렸다 다시 아랫재로 해서 상양마을회관 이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여기서 택시 타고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더 계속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삼 점 사 킬로미터 두 시간 만에 가지산에 도착했습니다. 천이백사십일. 자, 저기 중봉이고요. 아, 우리 드리님 이제 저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시원합니다. 자, 아, 멋지네. 와, 가지산 북릉, 북릉도 보이고요. 아, 야, 멋집니다. 자, 가지산에서 보는 자, 전망입니다. 자, 저기 중봉이고요. 중봉에서 이쪽으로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중봉에서. 야, 와, 바람. 와, 가지산, 가지산 산장입니다. 자, 여기 낙동정맥. 자, 여기는 북릉입니다. 가지산 북릉. 와, 여기 성야가 껴가지고 하얗네. 와, 가지산장. 저기 운문산입니다. 운문산으로 가겠습니다.
와, 추워라. 후. 자, 오늘 운문산. 자, 가지산장에서 라면을 시켰습니다. 라면 시켰고요. 가지산장에서 우리밖에 없습니다. 아, 오랜만에 가지산장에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난로도 따뜻해.
자, 이 난로까지 있습니다. 난로, 멋진 난로.
잘 먹겠습니다.
자, 많이 드십시오.
네. 아, 추워. 아, 따뜻해. 오빠도 국물을 좀 먹어야 되는데.
야, 맛있겠다.
음, 맛있다. <laughs> 못 먹어서 어떡해?
자, 저희는 이제 가지산장에서요 식사를 하고 이제 운문산으로 향하겠습니다. 운문산 여기서 오 점 육 킬로미터 되고요. 어, 저기 보이는, 저기 보이는 산이 운문산입니다. 자, 이렇게 헬기장 쪽으로 해서 계속 직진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 오늘 너무 좋다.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전망이. 자, 저기는 가지산과 가지산장에서 자, 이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헬기장입니다. 헬기장을 통과해서 계속 직진해서 내려갑니다. 야, 태극기가 펄럭이는 가지산. 아, 너무 좋습니다. 저기가, 저기가 중봉, 중봉입니다. 야, 멋집니다. 아, 날씨가 굉장히 춥네. 추워. 아, 멋진 암릉입니다. 아, 자, 가지산과 가지산장 다시 보겠습니다. 아, 멋지다. 아, 암릉 멋지다. 자, 멋진 암릉을 보고 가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이야, 시원합니다. 우리가 저 능선 타고 저리에서 가지산으로 올라갔었죠. 야, 멋진 암릉 아주 좋습니다. 자, 저희는 전망, 최고의 전망. 여기는 자살바위입니다. 자살바위인데요. 전망이 최고로 좋습니다. 자, 제가 왔던 길을 더듬어 보겠습니다. 자, 저기 언덕 뒤에가 가지산이고요. 저 왼쪽에 보이는 저게 북릉입니다. 북릉. 자, 아, 멋집니다. 아, 자, 저희는 자살바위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뷰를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가지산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 내려왔습니다. 자, 백운산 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있고요. 자, 여기는 자살바위인데요. 자살바위 한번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최고의 전망, 가지산의 최고의 전망입니다. 이야, 끝내주네요. 여기서 와, 너무 멋지다. 시원합니다. 전망이 아주. 음, 우, 야, 아, 멋지네. 자, 전망 보고 가겠습니다. 우, 자, 시원하게 중봉까지 다 보이고요. 자, 북릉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저 언덕은, 그 저 봉우리는 가지산이 아니고요. 그 너머에 가지산이 있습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저기 북릉이라 그랬지?
네, 북릉. 야, 저기 백고산입니다. 백고산. 저기 백고산에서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죠. 아, 너무 멋져요.
와, 멋지다. 오. 자, 여기는 백운산 상부이고요. 국립등산학교가 이 점 육 킬로미터 내려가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길로 해서 올라옵니다. 백운산은 저 앞에 보이는, 희미하게 보이는 게 백운산이고요. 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자, 아래쪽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더 가야 되고요. 거기서부터 운문산은 일 점 오 킬로미터 더 올라갔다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진행합니다. 자, 가는 길에 이런 암릉도 보고요. 자, 멋진 암릉을 따라서 내려가 봅니다. 조심. 야, 멋진 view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아랫재에 도착했습니다. 가지산으로부터 삼 점 구 킬로미터고요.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아랫재입니다. 여기서 운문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왕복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고요. 좀 이따 내려올 때는 이쪽 길로 상양마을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아 힘들다. 자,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제 능선 쪽으로 옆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살달하, 살벌하구만.
춥고 덥고 춥고 덥고 그치?
그러니까 또 가봅시다. 자, 저기 운문산이 보입니다. 여기는 운문산 밑에 이 계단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 억새가 굉장히 좋은 곳인데요. 자, 멋집니다. 멋진 운문산 밑에입니다. 야, 멋집니다. 야, 우,
엄청
아이고, 가지산 저 끝에 가지산이 희미하게 보이고요. 저 능선 타고 저 아래쪽까지 뚝 떨어졌다가 다시 그대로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상당합니다. 상당.
엄청나다.
와, 엄청납니다.
거의 다 왔네.
엄청나.
하, 어. 자, 여기는 운문산 옛날 정상석입니다. 야, 좀 더 올라가야 인증석이 보입니다. 자, 올라갑시다. 자, 저희는 아랫재에서 아, 한 시간 반 만에 일 점 오 킬로미터 운문산에 올라왔습니다. 일일팔팔. 와, 상당합니다. 오, 너무 좋습니다. 와, 자, 여기서는 하트, 하트 소나무 바위를, 자, 여기서 하트 소나무 바위. 아유, 멋지다. 하트. 자, 아유, 운문산 최고다, 최고. 어.
오, 시야 완전 뻥 뚫렸다.
자, 저희는 저기 다 보이네. 저기 북릉에서 위로 올라가면 가지산, 그래서 쭉 등선 타고 이리 아랫목, 아랫재까지 쭉 왔습니다. 아랫재에서 급경사로 또 운문산까지 치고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인증하고 가겠습니다. 아, 너무 멋지다. 후, 끝내줍니다. 자, 운문산에서 한번 경치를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자, 이쪽, 이쪽이 가지산, 가지산 정상이고요. 이쪽이 북릉입니다. 그리고 여기 케이블카 상부 쪽이고요. 천왕봉 쪽이고요. 그 뒤쪽이 신불산, 간월산이고, 지금 뾰족하게 보인 게 영축산입니다. 아, 멋집니다. 자, 여기서 저희는 이제 인증을 하고요. 다 마쳤고요. 어, 아랫재로 내려가서 아랫재에서 상양마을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정말 힘드네요, 여기. 이제 얼른 내려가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거는 백운산입니다. 백운산. 자, 내려가시죠. 어, 멋집니다. 자, 저희는 이제 아래쪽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저 위에서 운문산에서 인증하고 내려온 시간이 한 사십 분 걸렸습니다. 아, 사십 분 동안 내려왔고요. 여기서 이제 아래쪽에서 상양마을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어, 아랫재 쪽으로 이동합니다. 삼, 삼 킬로미터 정도 보는데요. 음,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사가 완만하시라 아, 걸을만 합니다. 아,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오. 자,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마을 임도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침 열 시에 석남터널에 출발해서 중봉과 가지산, 그 다음에 가지산장, 그리고 아래, 아랫재, 그 다음에 운문산, 다시 아랫재로 해서 지금 상양마을로 지금 다 내려왔습니다.
가지산.
자, 오늘 굉장히 좀 힘들었습니다. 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자, 여기 자, 마을회관입니다.